게임이 끝나고 나서 이제 되게 이긴 팀인데 표정도 좀 그렇고 서로 간에 뭐 이게 되게 굉장히 눈치 보는 이런 모습이 보여갖고 기분이 되게 안 좋아했다가 어선에 왜 그러지?
김치찌개에 <laughs> 감자 먹는 소고기 파우더 넣었대.
갑자기 무슨 김치 사건이 일어난 거예요.
오빠 할 필요 없이 그냥 김치랑 먹으면 돼.
그래, 우리는 그냥 생김치 먹으면 돼.
아니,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고 알파고가 못 먹어, 알파고가.
아니, 난 김치 먹어요. 나는 김치.
그게 아니고 소고기 파우더를 넣었는데 소고기 하렘 저기 식으로 잡은 거 아니어서 못 먹잖아.
그럼 나는 따로 먹으면 돼요.
그러니까 그냥 깔끔하게.
아니, 오빠 할 필요 없이 그냥 김치랑 먹을게, 우리. 어차피.
미안해, 우리 초범이야, 초범이야.
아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용서해줘.
나 때문에 분위기를 깨뜨리지 마세요.
아니야. 우리가 잘못했어, 우리가 잘못했어. 제가 그 체중 감량하면서 식탐이 좀 있는데 하지 말라고 하니까 더 <laughs> 하고 싶더라고요.
여기 뭘 넣었다는 거야?
소고기 파우더.
감자과 소고기 파우더.
먹으면 어때?
아니, 그래도 상의하고 넣어야죠. 솔직히. 그냥 주민들이랑 같이. 그냥 예의죠, 그냥.
뭐 그런 걸 신경을 써.
뭐가 그런 거 신경 써.
지금까지 밥을 하는데 그렇게 했냐?
아, 짜증나. 아, 열받아, 씨. 아, 열받아, 씨.
너 뭐라 그랬어? 야, 집에 가 그럼. 야, 집에 가 그럼.
아, 이게 제가 잘못한 거여가지고 둘이서 할 필요가 없다니까.
아니, 뭘 사람이 실수할 수도 있는 거지.
일로 와봐, 이거.
하지. 그냥 놔둬, 나도 놔둬줘, 제발.
아니, 쟤는 예의를 지키고 있는 거야, 나 우리한테 지금 그러면?
근데 1차적인 문제가 제가 잘못한 거여가지고.
아니, 근데 그냥 먹으면 되고 아니면 또 하고 있잖아. 근데 와갖고 뭔 또 예의 얘기를 하고 있어.
네.
뭐 나이 차이도 좀 문화적 차이인데 전 문화적 차이는 솔직히 좀 문화가 저는 이제 좀 적응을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이해를 할 수 있어요. 왜냐면 저는 유학생 출신이기 때문에.
저희가 생각해봤을 때 잘못한 부분도 많기 때문에.
이거는 서로 간의 잘못이지 누구 한 명이 잘못한 게 아닌 것 같아요.
찬수 형이 그 친구한테는 17살 많은데 이거 단순한 문화 차이가 아닌 것 같아요.
여기 앉아, 의자에 앉아.
빨리 끝났네. 이게 뭐야? 나는 뭐 내용도 모르고 왜 내가 다 그거야 하는 거야? 뭔데 소고기 파우더 넣었는데 왜 그런 거야?
아침에서부터 계속 감자코 넣자고 했었는데 솔직히 말이 돼. 감자코를 어떻게 사람 먹는 거에다 넣어. 싫다고 계속 얘기를 했지. 나 인터뷰하러 간 사이에 넣은 거야. 나는 기분 나쁘지 솔직히.
나도 나쁘다고 내가 알지. 내가 그래 얘기했잖아. 니는 기분 나쁘면 이해한다고. 네가 음식 하는 거야.
근데 은하가 옆에서 계속 넣지 말라고 했대.
알았어, 알았어. 리더가 좀 여러 가지로 잘 살폈어야 되는데 자꾸 좀 큰 소리가 나갔고 제 책임이죠.
오빠, 아니야, 오빠, 내가 먼저 갈게.
미안해.
오빠, 내가 오빠한테 간 거 아니었고, 나 진짜 너무 미워했고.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아예 울지 마. 사람이 다 다르잖아요. 성격도 다르고 뭐든 살아온 인생도 다르니까 그런 사람들 모여 있으니까 좀 마찰이 있었던 거고 인간적으로 제가 좀 오해를 했어요. 그 화나는 그 팩트지 내가 너가 싫어서 그렇게 한 거 아닌 거 너도 알잖아. 그렇지?
네.
아, 뭐 괜찮다고. 이나 나왔다. 악수 한번 쳐. 이나,
오케이, 오케이, 나도 줘, 이제 나도 줘. 오케이.
가.
저 때문이어가지고 제가 어떻게든 <laughs> 제가 수습을 하든지 책임을 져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슬퍼?
너무 힘들어.
힘들어? 알겠어, 알겠어. 오빠들이 앞으로 더 도와줄게. 어? 힘들어하지 마. 언니들 있잖아, 언니들. 언니들 착하잖아. 그지? 오빠들은 못됐어도 언니들은 착하잖아. 오케이.
즐거움엔 끝이 없다. tvN.